금나래 여기서 뭐해?
금천구 장터 두 번째 이야기, 은행나무 시장. 장엄한 위용을 뽐내고 있는 은행나무. 800살이 넘는 이 은행나무가 서 있는 이곳은 과거 임금이 화성행차를 할 때 행궁을 정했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유서 깊은 곳에 은행나무 이름을 딴 시장이 있는데요. 은행나무만큼은 아니지만 50여 년의 역사는 물론 맛도 좋은 가게들이 많다고 해서 이곳을 방문해봤습니다.
자, 오늘 시장 방문의 컨셉은 바로 맛집 소개인데요. 여기 은행나무 시장에도 정말 맛있는 음식을 파는 곳이 많다고 합니다. 그치, 금나래? 네, 그럼 한번 가볼까요?
첫 번째 맛집은 두부박사. 두부 인생 30년을 자랑하는 사장님은 이곳에서 15년째 두부 가게를 운영하고 계신데요.
자, 여기 받으세요.
와, 감사합니다. 아, 냄새 좋지?
냄새 좋죠?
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사장님. 먹어볼게요. 일단 각 만든 거라서 따뜻하고요. 너무 고소하고 꽁비린내도 안 나고요. 너무 맛있어요.
예, 두부는 원래 기계로 만드는데 보통 저는 직접 손으로 직접 만듭니다. 특히 어머니의 손맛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 간수도 옛날 간수를 써가지고 맛이 부드럽고 훨씬 더 고소합니다. 만드는 과정이 힘들지만은 손님들이 맛있다고 많이 찾아오시니까 저는 기분 되게 좋습니다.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두부의 비결. 바로 사장님의 정성과 손맛이 아닐까요?
다음으로 찾아간 곳은 30년 전통의 궁중떡집인데요. 마침 송편을 빚고 있던 사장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떡이다! 와, 안녕하세요.
오랜 시간 떡집을 운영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닐 텐데요. 하지만 그만한 비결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좋은 재료를 사용하는 것. 떡의 주재료가 되는 쌀과 소금 등을 오직 국산, 그것도 품질 좋은 재료만을 고집한다고 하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예, 신용이 첫째니까 재료 국내산으로 해야 맛있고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믿고 많이 찾아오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국내산만 꼭 쓰거든요.
떡집을 뒤로 하고 향한 곳은 은행나무 시장의 유일한 죽집인 마님죽집. 이곳에는 어떤 특별한 맛이 숨어 있을까요? 마님죽집의 주 메뉴는 호박죽, 팥죽, 녹두죽, 전복죽. 죽의 종류는 다양하지 않지만 그 맛만은 특별했는데요. 맛의 비결은 역시 재료에 있었습니다.
시골에서 직접 호박과 팥을 농사를 져가지고 올라와서 그걸로 죽을 끓여요. 그렇기 때문에 맛이 딴 데보다 영양도 풍부하고 또 믿을 수 있고 원산지를 믿을 수 있어서 자연스럽게 맛도 좋겠죠?
하루하루 시간에 쫓기다 보면 문득 사람의 냄새가 그리울 때가 있죠. 은행나무 시장은 맛있는 음식뿐 아니라 잠시 잊고 있었던 사람 간의 정을 느낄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어렸을 때 방학 때만 되면 시골에 내려와서 할머니 손을 붙잡고 오일장에 갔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 오일장에 가면 맛있는 간식도 있고 그리고 사람들의 따뜻한 웃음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곳 은행나무 시장에서도 그때의 추억을 떠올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는데요. 여러분들도 이곳 은행나무 시장에서 옛 추억을 떠올려 보시는 건 어떨까요?